집 고지도하야 이어금지유입니다. 옛날에 도를 잡아서 지금의 있음을 어거하면, 다스리면, 금지유는 지금 이것들입니다. 구체적인 어떤 존재죠. 어떤 사건 사고입니다. 상하가 시종이 수족이 전후가 벌어집니다. 근데 이것을 인식하고 처리할 때 이 원리 속에서 무시무종과 유시유종의 나와 외부 대상의 관계를 알아서 이것을 처리하면 어떻겠습니까? 정확하겠죠. 이어금지도하야, 아니 고지도하야. 고지도는 고금을 관통하는 원리가 고지도입니다.
음,
옛날의 도가 아니라 고금을 관통하는 원리예요. 도에 초점이 있는 겁니다. 도는 고금을 관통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옛날 도는 지금의 도입니다. 지금의 도는 옛날 도입니다. 왜?
음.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니까.
이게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 그 고금을 관통하는 원리를 가지고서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 그게 바로 집 고지도하야 이어금지유입니다.
음,
그럼 왜 고금이라고 굳이 나눠서 고했다는 도를 금했다는 유를 말했을까?
음,
이거 이제 해결돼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가 고, 여가 고가 돼야 되고요. 여가 금이 돼야 되겠죠. 여기가 바로 근원이니까 도가 돼야 되고, 여가 현상이니까 자연스럽게 유가 나와야 되겠죠. 이치상으로요. 그래서 지금 유, 지금 현상을 조리할 때 고금을 관통하는 원리를 가지고서 조리해 나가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자, 이게 아주 흥미로운데요. 중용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용에도 보면 옛날 도를 가지고서 지금 이 일을 처리하면 위험에 맞닥뜨리지 않는 경우가 드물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이것하고 지금 정반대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때의 고지도는 뭔가? 지금 노자에서 말하는 고금을 관통하는 도가 아니라 이때의 도는 말 그대로 이미 지나버린 도예요. 시대착오적인,
음, 아, 네네.
지금에는 통용되지 않는 옛날만 통용되는 도입니다.
음,
중용의 고지도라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음.
근데 노자의 고지도는 그것이 아니라 고금을 관통하는 원리입니다. 현상을 관통하는 원리가 노자는 있다고 확실히 말했네요.
와, 근데 그거 어떻게,
그러니까 노자는 이 노자가 지금 도에 대한 설명이 뒤에 계속 나오거든요.
네네.
그런 것을 하냐 그러면 이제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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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지도가 노자에도 나오고 중용에도 나오는데 노자에서는 왜 고의 도를 가지고서 하면 좋다고 했는데 중용에서는 왜 고의 도를 가지고 지금의 현상에 조지하면 안 좋다고 말했는가?
음, 음,
고지도라는 용어는 같지만 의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노자의 고지도는 고금을 관통하는 도고, 그 다음에 중용의 도는 옛날에만 적용될 수 있고 지금에는 맞지 않는 시대착오적인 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도를 체로 말하냐 그러면 동서 고금 인물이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용으로 말하면 동서 고금 인물이 있습니다.
음,
그 두 세계가 알아야 됩니다.
음, 음,
도체와 도용. 도체는 하나입니다.
음, 음,
관통입니다. 근데 도용은 다양하고 시대에, 공간에, 사람의 제약이 있습니다.
음,
체일, 용다. 체는 불변, 용은 가변, 체는 상통, 용은 즉통, 그때만 통해.
음,
시통, 그때만 통합니다. 그래서 현상을 조리할 때 그 도를 가지고서 그 상황에 맞는 해야 되는 거죠.
음,
이런 면으로 보면 동양 철학은 확실히 그 시중 철학으로 용어만 다르지 다 같은 것 같습니다. 이어 금규이면 능지고시라. 옛 처음을 알게 된다. 알 수 있다. 지금 보니까 고, 상, 시, 수, 전 이것을 아까쯤에 도와 유로 하면 여기는 도에 걸리죠.
음,
그 다음에 금, 하, 종, 족, 후 여기서는 지금 금, 유로 말했거든요.
음,
이게 이것을 안 하고 그러면 자연히 이 계열을 조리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잘 조리한다는 건 뭐냐? 이걸로 조리했죠. 그래서 고, 시, 도를 다른 말로는 별이 기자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기강이라고 말, 하나를 이렇게도 표현하고 저렇게도 표현하고 말합니다. 하나는 여러 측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 지칭하는 건 전부 하나예요. 똑같아요.
음,
근데 표출되는 것은 이렇게 상황 따라서 다 다릅니다. 체일용다. 그래서 집고지도하야 이어 금주이면 능지고시라. 바로 고, 제일 처음에, 그 다음에 시작, 알 수가 있죠. 이것을 일러 도기라고 말한다.
음,
왜? 고금이 시종이 둘이 아니니까.
음,
그럼 이런 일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어떤 사람을 파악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 측면으로 하면 금과 미래와 과거가 어떻습니까? 이 원리로 보면요. 현상적으로는 과거, 현재, 미래가 흘러갑니다. 근데 원리적으로는 관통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을 이 사람을 모습을 보면 과거도 알아버릴 수 있고 미래도 알아버릴 수 있습니다.
보면 과거와 미래도. 아, 네네네.
한 자리입니다.
네네네네.
근데도 다른 측면이 있죠.
음,
왜? 우리는 그 순간에 관계 맺으니까 다를 수도 있는 거죠.
음,
무시무종의 세계와 유시유종이 동시에 있습니다. 근데 이 세계를 모르냐 그러면 대부분 어떻겠습니까? 똑같이 그냥 살아버려요. 이게 예측이 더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은 예측하지 못한다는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아,
공부하는 사람은 어떻겠어요? 나의 과거를 지금 딱 봤더니 나의 인생이 별로예요.
음,
그러냐면 어떻겠습니까? 이 삶의 태도를 끊어버립니다.
아, 네.
좋으면 유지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자기 반성이 없으니까 거의 그대로 살아버립니다.
음, 음,
이게 예측이 한 대로 그냥 되는 거죠. 그래서 공부한 사람의 팔자는 맞출 수 없다. 이런 논리입니다. 바꿔버리니까. 관계 맺는 방법을요. 그러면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죠. 이것을 일러 도기라고 말한다.
근데 왜 그러면 공부할 때 홀로의 기간이 필요한가? 함께 하냐 그러면 외부 관계 때문에 그것을 지속하기 어려우니까 홀로 필요해요.
네, 네,
근데 홀로 할 때는 내가 이제 홀로 해도 될 수 있는 능력이 됐을 때 홀로 해야 되지.
네, 그렇죠.
그것이 안 돼 있는데 홀로 한다.
그렇죠, 그렇죠.
시간만 보내고 오히려 우지십니다.
네, 네, 네,
내식에 수련을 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같이.
네, 네, 네.